여기는 불태산 캠핑장인데요. 오늘 새로 산 코베아 네스트2 텐트를 쳤습니다. 여기는 놀이터와 방방이가 있고요. 그리고 옆쪽에는 돔 글램핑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관리동, 그리고 가운데는 샤워실이 있고요. 화장실이랑 뒤쪽에는 산이 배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로 산 난로를 이렇게 불 피웠고요. 이너 텐트, 오늘의 보금자리 이너 텐트가 있고요. 바닥에는 스페로 슈프림 매트가 있습니다. 스타벅스 커피를 먹고 <laughs>
찍지 말라고. 너무 못생겼다.
이승우, 이승우, 순간 로보트를 아빠한테 좀 설명해 주세요.
싫어.
그 이름이 뭐야?
아유,
빨간 아이언맨 이고 얘는
아이언맨.
아이언맨 헐크버스터예요?
맞아요.
이 빨간 붓이 아주 예뻐서 잘 산 것 같아요. 너희도 어디서 놀다가 왔습니까?
놀이터. 왜?
응? 그냥?
씨앗 신고 왔는데.
씨앗? 씨앗 어디 심었어?
놀이터 땅 파서 심었어.
그래?
씨앗이 자랄 수 있을까?
물도 줬단 말이야.
물도 주고 왔어요. 그러면은 그 씨앗이 커서 나중에 해바라기가 될까?
근데 승우 씨야 또 잃어버렸다.
그래가지고.
<laughs> 몰라.
나중에 이게 해바라기 됐을 때 와야겠네. 어?
그니까 좋아.
그러니까 좋아요? 그리고
아,
어떤 점이 좋아요? 따뜻해?
성우야, 안 돼, 거기는.
따뜻하고 방도 넓고 그리고 자, 오늘의 저녁 메뉴는 곱창, 그리고 소막창, 그리고 이베리코 목살입니다.
사. 말장구.
지금 팔팔 끓이고 있는데요. 아주 아까 먹어봤는데 고들고들 엄청 맛있습니다.
더 내려간다, 더 내려가.
상은 작은 것 같다.
응?
책상이 작은 것 같아. 이것도 작은 것 같아.
자, 아침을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침은 부대찌개. 오늘 이마트에서 산 건데요. 자, 부대찌개가 펄펄 끓고 있습니다. 맛이 어때요? 맛이 어떻습니까?
매워.
매워요? 그럼 밥이랑 같이 먹어요.
맛있.
이수 맛있지?
응.
응.
이거 색깔 안 먹어? 늦게 먹어.
새들이 안 왔어?